안녕하세요. 회사를 취미로 다니는 남자 회취남입니다. 2024년 2월 7,400만원에 대한 배당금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ETF는 타이거 미국 S&P 500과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그리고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의 ETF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주당 27원의 배당금이 나왔고, 제가 가지고 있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수량은 1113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배당금은 30,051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타이거 미국 S&P 500입니다. 타이거 미국 S&P 500은 주당 70원의 배당금이 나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수량은 2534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달에 받은 타이거 미국 S&P 500의 배당금은 17만 7,380원입니다. 그리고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의 주당 배당금은 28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잔고 수량은 2649주이고요. 제가 이번 달에 받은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의 배당금은 74,172원입니다. 이렇게 받은 배당금은 다시 각 ETF별로 재투자하여 다음 달에는 또 얼마의 분배금이 들어올지 너무 궁금하네요. 타이거 미국 S&P 500은 분기 배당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배당금이 나오지 않고 세 달 후인 5월 달에 배당금이 들어오고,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는 월 배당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도 배당금이 또 나오겠죠. 이번에 받은 배당금으로 다시 재투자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잔고 수량이 늘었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분명히 이번 달보다 더 많은 배당금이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그러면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